아가.
할머니. <laughs>
<laughs> 호비.
비행기다. <laughs> 안녕, 제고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제고요 친구들. 저는 르개찌예요.
내리고 <laughs> 내리고입니다.
왜 내리고시죠?
내리고요? 왜 내리고냐면 고내리를 너무 사랑해서.
어떤 유적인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
예전에 거기가 탐라 후기에 이제 생산 유적이 있던 곳입니다.
그럼 탐나면 어느 정도 크기로 우리 친구들이 알면 될까요?
300년에서 900년 사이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맛있게 먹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여기 있는 밥을 지어봤습니다. 여기 있는 고기랑
열심히 뜸들였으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밥 먼저 먹어볼게요.
자, 짠. <laughs> 맛있는데요?
그럼 한 번 더.
마치 어르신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진밥입니다.
어르신, 잘 먹어볼게요. 어르신들이 이런 걸 좋아하시나요?
아주 아주 좋아하실 것 같은데. 반찬이랑도 한번 같이 먹어볼까요?
네, 닭고기.
닭고기랑 밥이랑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저도 닭고기 맛은 어때요?
고기가 맛있어.
건강한 맛인 것 같아요.
소리? <laughs> 3초를.
3초, 3초.
<laughs> 3초를.
손 안 씻었어요.
<laughs> 밥맛이 뚝 떨어지네.
여기 오시면 토기로 삶아 먹고 라면도 먹고 막 그래요. <laughs>
놀러 오셔서 라면도 드시고 계란도 드시고.
빨리 와야 돼요. <laughs> 저도 다이어트 중입니다.
좋네요.
어르신 입맛을 좋아하신다고 해서 아가.
할머니. <laughs>
<laughs> 호비 잘 먹네.
비행기다. <laughs>
맛이 어떠세요? 할머니 생각나셨나요?
우리 집에 계신 할머니가 생각이 나네.
후천성 돼지, 후천성 돼지.
후천성 돼지가 왔습니다. <laughs> 할머니. <laughs> 할머니.
이걸 먹을 수 있는 데가 어딜까요?
자, 바로 우리 제주 고산리 유적 안내센터죠. 우리 르개뚜 선생님도 같이 볼 수 있도록
두 선생님. 징징징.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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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좋아요, 구독하기 제발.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